신용불량자로 등록되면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게 뭔지 아시나요? 계좌 개설, 체크카드 발급, 심지어는 휴대폰 할부까지 생활 곳곳에서 전반적인 제약이 생기게 됩니다. 단순히 돈을 못 빌리는 문제가 아니라 일상 자체가 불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당장 급한 채무부터 해결해보고자 신용불량자대출을 찾아보지만 현실적으로 가능한 상품은 거의 없습니다. 설령 가능하다 해도 한도는 오십만 원, 금리는 법정 최고금리에 가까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국 빚을 빚으로 막는 셈이 되죠. 그렇다면 방법은 전혀 없는 걸까요? 디지털 은행. 제가 찾은 현실적인 대안은 바로 통신 비상금 대출이었습니다. 통신 삼 사 가입자라면 월 백만 원 안팎의 소액결제 한도가 기본적으로 주어집니다. 이걸 활용해서 온라인 상품권을 구매하고 상품권 정식 매입처에 되판매하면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매입 수수료를 제외한 상품권 매입금이 내 계좌로 오 분 만에 입금됩니다. 중요한 건 이 과정이 대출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신용조회도 하지 않고 기록이 남지도 않기 때문에 신용불량자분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급한 채무를 미리 상환해 연체로 인한 신용 하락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사용한 금액은 다다음 달 휴대폰 요금에 합산돼서 나올 예정인데요. 저는 좀 더 여유로운 상환이 필요했기에 온라인 상품권을 육 개월 무이자 할부로 구매해서 마치 할부처럼 혹은 분할 상환처럼 나눠서 갚기로 결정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신용불량자 대출이라는 건 말은 그럴듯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승인도 어렵고 성공한다 해도 금리 부담만 남습니다. 반대로 통신 비상금 대출은 신용에 전혀 상처를 주지 않으면서 실제로 손에 쥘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경험으로 알게 됐습니다. 혹시 지금 신용 문제 때문에 막막하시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공식 홈페이지에서 통신 비상금 대출 신청 조건부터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대한민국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이라면 대부분 신청 대상에 포함되고 백만 원 외에도 추가로 활용할 수 있는 한도도 다양하니 자세한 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디지털 은행.